네, 발표 시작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세차왕 대표 박정률입니다. 저희 세차왕은 출장 세차를 중심으로 모빌리티를 케어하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여러분 오늘 차 많이 가져오셨나요? 여러분의 차들은 지금 어떠신가요? 평소에는 그렇게 잘 보이던 세차장이 세차를 하려고 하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세차장에 막상 가도 한참을 기다리고요. 밀리는 길 위에서 나의 주말은 훌쩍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요즘 직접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세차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시간 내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세차하기 힘든 가장 큰 이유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시간과 돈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핑계로 뒷전으로 미뤄둡니다. 왜요? 세차를 안 해도 그리 큰일이 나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시간을 덜 빼앗기고 괜찮은 가격에 세차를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희는 이것을 on-demand 출장 세차에서 찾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예약과 매칭이 쉽지 않고요. 품질이 복불복입니다. 저희 세차왕 플랫폼에서는 품질과 세차 매니저의 충성도 두 가지를 해결함으로써 고객들과 다가가고자 합니다. 저희는 기다리는 시간 낭비 없이 괜찮은 가격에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고요. 이를 위해서 전문가를 양성해냅니다. 세차가 쉬워지면 세차가 생활이 됩니다. 이를 중심으로 자동차 관리의 시작점이 되고 싶습니다. 앱으로 주문하고 앱으로 결과를 받아보기까지 전 과정을 저희 플랫폼이 주도하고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앱으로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시간에 편리하게 예약을 하고요. 전국의 많은 차량을 관리하는 기업체 담당자들도 한눈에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꼼꼼한 시공과 서비스를 위해서 매니저용 관리 앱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차이기도 하지만 저희는 시간을 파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관제 시스템 구축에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도 세차가 엉망이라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문 교육기관인 세차왕 아카데미를 중심으로 서비스 표준을 확립을 했고요. 서비스에 꽂힌 전문가를 길러내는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5만 대 이상의 서비스를 세차를 통해 제공을 했는데 세차 이외의 영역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쿠팡 로켓 배송카를 중심으로 전국 대형 물량의 그런 서비스를 맞춤식으로 제공하면서 그 수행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바쁘고 고단한 워킹맘으로부터 기업체의 차량 담당자까지 고객의 만족을 위해 귀를 활짝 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만족도 95% 이상의, 100%까지는 자신을 못하겠습니다. 플랫폼을 만들고 싶습니다. 현재 31개 도시에 서비스가 오픈이 되어 있고요. 인증과 출장 세차 전용 보험 프로그램으로 고객과 매니저 모두의 안전과 안심을 챙기고 있습니다. 이용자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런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 저희는 플랫폼 안에서 또 하나의 accelerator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력 관리인 아카데미로부터 인프라 자산 관리에 이르기까지 전 분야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관리 시스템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온라인 시스템 이외에도 현장에서의 작업 효율과 안전성을 위해서 하드웨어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전동 수레를 활용한 이동식 스팀 발전 장치인데요. 혹시 모릅니다. 저희가 세차 로봇을 만들게 될지도. 세차는 오감과 손을 활용해서 차량의 모든 부위를 만지고 닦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보가 아닌 이상 아주 다양한 자동차의 데이터를 수집하게 됩니다. 이를 기반으로 차량 진단 리포트를 만들어 드립니다. 저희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저희 세차 매니저의 manpower라고 생각합니다. 기동성이 높고 다양한 환경에 적응력이 높기 때문에 주유소로부터 물류 영역까지 다양한 분야의 응용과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엇보다 아파트에 특화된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어떻게든 주차장을 벗어나서는, 특히 아파트를 벗어나서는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아가서는 모빌리티 케어를 저희가 담당하고 싶습니다. 고소득을 원하는 30, 40대 가장으로부터 20대부터 70대까지 실질적인 일자리를 저희는 만들어내고 있고 가장 큰 사명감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B2B 물량을 중심으로 저희의 생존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이제 B2C에서 개인 여러분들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차량 관리 영역에서 세차는 고객과 가장 접점이 큰 라스트 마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세차 매니저가 새 차량 관리 코디네이터가 될 수 있도록 통합 컨시어지 서비스로 나아가겠습니다. 저희 멤버 모두가 세차를 사랑하는 세차 환자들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쾌적한 자동차 생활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세차왕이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심사위원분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저기 굉장히 필요한 서비스이긴 한데 질문이 좀 생각이 잘 확실히 모르겠네요. 그 시간대를 어떻게 약속을 하고요. 그다음에 그날 날씨에 따라서 또 어떻게 변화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뭐 물 같은 거 저렇게 많이 그렇게 이용할 수가 있나요? 그리고 이제 주인이 없을 때 차를 어떻게 빼서 쓰고 뭐 여러 가지 그 실질적인 질문이 있는데 지금 사업하고 직접 관련 없는 것 같지만 예, 궁금해서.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모든 것은 고객이 원하는 대로 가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으로 출장 세차기 때문에 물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절대로 주차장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선에서 시공 방법을, 프로세스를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보안과 치안과 같은 문제 때문에 고객의 거주 형태, 고객의 오피스 형태에 따라서 키를 전달하는 방법을 고객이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차하면 날씨인데요. 날씨도 저희가 미리 파악을 하거나 당일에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날짜를 바꾸거나 하는 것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고객 니즈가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차량 종류도 그렇고 차량 어떤 차는 먼지만 닦아도 될 정도이겠지만 어떤 차는 진흙탕에 굴러서 왔다거나 눈을 맞았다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노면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더러운 정도도 굉장히 다양하고 상태가 다양할 것 같은데, 이런 고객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뭐 파악하고 있는 고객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있으신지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고객의 입맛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 품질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 해결 방법을 고객을 말로 구슬리는 것이 아니고 세차 시공 방법의 핵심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눈에는 깨끗해 보이지만 저희의 눈에는 더러울 수도 있고요. 최종 목적지로는 정말 건강하고 쾌적한 차가 되기 위한 프로세스에 맞춰서 저희가 시공을 하고 단가와 시간에 맞춘 그런 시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B2B를 중심으로 사업을 운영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B2C와 굉장히 상황이 많이 다를 것 같고요. 실제로 엘리베이터에 그 광고가 부착되었을 때 수요가 많이 늘어났을 때 실제 이것을 계약으로 그 소비자들한테 만족을 충분히 줄 수 있을까? 실제 매칭이 되는 성사율도 낮지 않을까? 그리고 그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까에 대한 우려가 있는데 이 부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파트 단지 일부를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 전체 입주민을 대상으로 한 실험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B2B는 50대, 100대 이런 물량이 아니고요. 1000대, 2000대, 3000대 물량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숙련된 매니저들에게는 B2C 고객의 차는 차라리 휴가를 가는 것과 같은 굉장히 쉬운 수준으로 굉장히 즐겁게 서비스해드릴 정도로 빡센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결국에 이 서비스의 핵심은 서비스 퀄리티 그리고 고객이 느끼는 만족도일 것 같은데요. 지금 재구매율 혹은 뭐 고객 이탈률 뭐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개인 고객의 수는 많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지만 재구매율은 최근 3개월 기준으로 68%에 육박하고요. 1회 세차에서 손맛을 본 고객님들께서는 거의 정기 구매로 전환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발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